윤석열이 최근에 내는 메시지는 다 이유가 있어요.
다 밑자락을 까는 거죠.
예.
그냥 내놓지는 않습니다.
예.
예.
김진홍 목사가 이- 일단 이건 한 말입니다. 대통령이 옥중에서 성경을 읽길 원해 김진홍 목사의 사인이 있는 성경을 넣어달라고 했다.
예.
성경을 많이 읽었다.
예.
다 연결되는. 근데 굳이 김진홍 목사가 드러나도록 만들었어.
김진홍 목사는 일단 윤석열도 결이 맞아요. 어, 윤석열이 부정선거론을 가지고 밑밥을 깔던 거하고 결이 맞는 거고, 탄핵 반대 세력의 중심에 사실은 개신교 세력들이 거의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고 주축이 되어 있고,
음. 그렇죠. 지금 전광훈부터
전광훈 손현보를 따지면 사실은 지금 탄핵 반대 세력의 주축은 개신교가 빠지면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개신교 우익 또는 극우 세력이 탄핵 반대의 핵심이라는 걸 윤석열도 알고 있는, 개신교 내의 권력, 교권을 장악하고 싶다라는 사람이 있고, 개신교의 영향력을 사회에 퍼뜨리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뉴라이트 계열의 어 이제 움직임이 극우 정당을 만들어 가지고 국회로 쳐들어가 갖고 뭔가 정치적으로 뛰어야 돼라고 하는 전광훈 유가 있고, 개신교 내에서 자기의 신분 상승을 위해서 인정투쟁을 벌이는 손현보 같은 인물.
그 중에 어, 어, 어,
나도 이제 전국구로 뛸 거야. 개신교 내에서.
손현보,
문화 또는 행사 위주의 세이브 코리아를 조직한다든가 하는 사람들의 일이죠.
어, 어,
사실 뒤에서 조직하는 사람들은 개신교의 문화자본 내지는 상징자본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어, 어, 어,
이게 다 다른데 여기에서 이제 김진홍 목사는 이거를 통합해낼 수 있는, 예, 유일한 인물인 거죠.
아, 어, 어,
예를 들면 민주당 같으면 이해찬 같은 인물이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아하,
아, 김진홍 목사하고 그다음에 김건희 씨가 맨 처음에 찾아갔던 인물, 극동방송의 김장환 목사, 핵심인 거죠.
음, 어,
전광훈과 손현보를 김진홍 목사 입장에서는 묶어가지고 빨리 화해시킨 다음에 대선을 향해서 세를 몰아가야 되는데 이게 결렬이 된 거예요.
네, 어, 어,
근데 전광훈을 안심시킬 수 있는 건 현찰밖에는 사실 없어요. 문제는 김진홍 목사가 약속해 줄 수 있는 게 없, 가진 건 당장 없단 말이죠.
어.
그러나 교회 숫자로는 손현보 쪽이 훨씬 많은 거고, 동원할 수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 신도들 숫자로는 아직은 전광훈 씨가 센 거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전광훈을 거리를 두고 손현보 쪽으로 갔더라고요. 성경책을 많이 읽었다.
크, 많이 읽었다. 그러면 다시 대통령직을 맡기면 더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이제 은, 은근히 내비치는 그런.
어, 그러니 나를 위해서 뛰어달라. 이런 메시지.
<laughs> 코로나십구 때 이만희하고 이 K 이인자인 K 사무국장이 구속됐어요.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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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처벌받았죠. 같이 감옥에 갔다 왔습니다.
예, 예.
근데 이 K 사무총장은 그때 벌써 내부에서 권력남용, 그다음 재산 축적, 비리 때문에 계속 공격을 받고 있던 인물이에요.
음, 음,
코로나십구 때 구속된 걸 계기로 이 친구를 쳐버리자는 게 신천지 내부의 개혁 세력들의 의도였고, 예, 이만희 총회장이 돌아와서 이 사람 잘라야 됩니다 진짜 라고 했는데 감옥을 같이 갔다 왔는데 의리가 있지.
음, 음. 거기, 어, 어.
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감옥 동기도 동기인데 안 잘랐어요.
어.
그래갖고 이 친구가 이제 실권을 계속 장악을 합니다.
어.
어떤 개혁색들이 잘려나갑니다.
예.
올해 나이 칠십오 세의 한국근우회의 이땡땡 회장님, 비례대표를 세 번 했습니다. 어, 자민련으로 한 번, 친박연대로 한 번, 정통민주당이라는 게 옛날에 한 번 있었던 것 같은데 잠깐 한 번.
어, 맞아요.
예, 그래서 한국근우회라고 하는 전국적인 아주 내, 아주 세밀한 조직이죠. 해외에도 교민 조직이 따로 있을 정도로 큰 조직입니다. 여성단체를 이끌고 있어. 보수 여성단체.
어.
그걸 뒷받침으로 해갖고 비례대표를 세 번 한 거고, 이 사람이 이제 신천지 신도라고 하는 것이죠.
어. 어, 이분이 지금 사진에 얼굴이 가려진 저분이.
예, 예. 근데 이만희나 아니면 그 K 총무 입장에서는 상당히 수십 년 했습니다.
예.
여-, 그 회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러니까 부탁을 한 거죠. 구명과 새로운 어떤 신천지의 부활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신한국당 한나라당하고는 그동안도 겨-, 관계가 좋았고 당원들도 모아준 적이 있으니까 국민의힘으로 가자.
어,
두 번째, 그런 다음에 뭐가 됐느냐. 조직의 동원, 제이 인자인 K 총무가 밑에 돼 있죠.
대선 직전에 넘버 투가 부서장을 맡아가지고 그 조, 조직을 확대했는데,
예. 예. 저게 이제 국민의힘에 줄을 대가지고 아까 이 땡땡 회장께서 만나고 온 뒤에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아, 그게 무슨 일을 하려고 한 거예요?
예, 팔려는 조직이었냐를 이제 증명하려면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면 압니다.
자, 그 다음 장이 뭡니까?
예. S는 신천지를 말하는 겁니다.
예. 자,
S와 정치권의 결탁 이천이십이 년.
예.
그 다음에 이십 대 대통령 선거 임원은 화상 모임에서 투표를 꼭 하자고 독려하라. 구역장들은 구역원들에게 당시 윤의 대선 후보 번호를 언급하면서 당선되면 신천지가 숨통이 트일 수 있다며 꼭 찍어야 한다고 부탁을 했다.
아,
직접 써냅니다. 온라인으로 가입해야 되는데 온라인을 잘 못하는 노인들은 저렇게 펜으로 직접 써서 팩스로.
아, 저런 식으로.
그다음에 신천지는 가출자가 많거나 신용불량자도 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핸드폰이 타인의 이름으로 돼 있어요.
예. 아하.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저렇게 가입할 수밖에 없죠.
아, 온라인으로 자기가 이름으로 가입할 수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저렇게 가입을 해서 그다음에 보시면 이 근거 자료로 제보자가 보낸 것 중에 보면은 자기가 그동안 일 년인가 이 년 동안 국민의힘 당원 회비 납부를 한 그 계좌, 예, 그 상황도 쭉 증거물로 이제 제시가 돼 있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저 사람 취지는 이런 거네요.
내부에서 혁신의 바람을 불러일으키려고 했던 사람들이 축출되면서 거기서 고급 제보가 나오는데 지금은 그럼 어떠냐?
음.
그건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인자이던 K 총무도 축출당했어요.
아, 이제는.
예, 젊은 신진 세력들이 다시 힘을 규합해가지고, 어, 왜냐하면 신천지를 더 나은 곳으로 개혁하는 게 아니라 신천지를 이제 우리의 것으로 장악해야겠다.
어.
이만희의 사후를 준비해야 된다.
음. 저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